네, 안녕하십니까, 욜로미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 50분 새벽입니다. 새벽. 자, 지금 어디 가냐면요, 버스 타고 인천공항 가려고 새벽에 나왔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역이 저기 아래쪽 광주 쪽이라서 비행기 한번 타려면 한참 또 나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좀 일찍 서둘렀습니다. 목적지는 베트남이고요. 베트남 하노이. 일정은 한 5박 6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 미국 갔다 오고 난 이후에 한 6개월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올해 4월 달에 갔다 왔으니까 한 6, 7개월 지난 것 같아요. 아는 동생과 함께 가는 거고요. 그 친구는 서울에서 같이 만나기로 했습니다. 일단 지금 출발할 건데 버스 타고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오래간만에 이렇게 새벽에 출발해서 또 비행기 타러 가는데 기대가 됩니다. 참, 하노이는 처음이에요, 이번에. 하노이는 이번에 처음인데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조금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닐 것 같고 날씨가 덥긴 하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설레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래간만에. 그러면 공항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한 3년 만에 코로나 전에 베트남 다낭을 몇 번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때는 가족끼리만 왔다 갔다 했었고요. 어차피 휴양지다 보니까 이렇다 하게 많이 돌아다닐 곳이 없기 때문에 바나힐 빼고는 가본 적이 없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이번 여행은 하노이이기 때문에 주변에 볼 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파 3400고지 정도 되는 동남아시아 쪽, 아시아 쪽에서 가장 높은 산이 거기라고 하고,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볼 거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에 있는 카르스트 지형, 닌빈 지역에 있는 짱안과 항무아가 있는데, 항무아 말고 이번에는 짱안 쪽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기대가 많이 되고요. 오래간만에 떠나는 여행이고 베트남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베트남 음식들이 많은 곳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쌀국수, 이런저런 분짜도 있고 짜조도 있고 껌승이라든가 그런 것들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곧 버스 타러 갈 것 같으니까 공항 가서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5 hours later.
공항 도착했고요. 올해 초 4월 달에 미국 갈 때랑은 사람이 엄청 많아졌네요. 공항에 지금 예전이랑 똑같아진 것 같아요. 진짜 사람 많아졌어요. 와. 여튼간에 오늘 조금 빨리 왔어요. 한 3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예상은 4시간이었었는데 한 3시간 반 정도 걸려가지고 좀 빨리 온 것 같고, 이제 여기서 현지 유심카드 살 수 있으면 여기서 사고요.
그리고 좌석을 비상구 좌석으로 지금 비엣젯 제일 저렴한 걸로 끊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좌석이 되게 좁다고 그랬었는데 그거를 약간 돈 좀 더 주면 좀 비상구 좌석으로 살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 한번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수속 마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체크인 했는데 일단 밥 후딱 먹고 이제 또 전철 타러 가야죠. 밥 다 먹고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저쪽 비행기 앞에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게이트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 105번 게이트 쫙 끝입니다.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 무려 한 7개월 만에 타는 비행기. 아, 이게 되게 좌석이 좁기로 유명한 비엣젯인데 어쩔지 모르겠어요. 너무 좁으면 어떡하죠? 좁아도 뭐 타야지 뭐. 답이 있나? 일단 출발해 볼게요.
5 hours later.
도착했습니다. 지금 버스 타고 이동 중. 도착해서 나와서 이제 택시 타고 호텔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택시비가 지금 그랩이 시스템이 좀 이상한지 GPS가 안 잡혀 가지고 흥정을 해가지고 비슷하게 500만 동 25,000원에 여기서 호안끼엠 호수 호텔 근처까지 가는 걸로 협의를 받고요. 이제 택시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결제할 게 문제인데, 결제할 게 지금 물어봤는데 카드도 결제 된다고 그랬었는데 일단은 카드 결제 안 되면 호텔 가서 환전해 가지고 바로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항에서 한 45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비용은 25,000원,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데 비용 될 것 같고, 흥정을 해서 처음에는 80만 동 달라고 그랬었는데 지금 50만 동까지 깎았어요. 그래서 4만원짜리를 25,000원에. 근데 이제 이 가격이 원래 정상적인 가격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한번 또 다른 거 한번 비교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여튼간에 호텔 가서 짐 풀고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네, 거짐 도착했고요. 이제 한 5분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여기 운전자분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오토바이가 이렇게 많은데 여기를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면서 운전하는 것 자체가 대단해요, 대단해.
Kính chào quý vị đã gần 4 giờ chiều phát thanh trực tiếp trên VOV Giao thông tần số FM 91 MHz của Đài Tiếng nói Việt Nam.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까지인지는 참
Tôi là Như Ngọc, xin chúc quý vị và các bạn công việc thuận lợi và luôn lái xe an toàn.
멋지네요, 멋져. 이제 호텔 들어가서 일단 이것저것 준비하고 이제 체크인하고 나서 영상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8,000, 80,000 and 6,000.
And 6,000.
80 and 6,000.
Yeah.
Okay, and for the check-in, we need your passport.
Hold on, I need to pay for the taxi <laughs> first.
Yeah.
Is it, yeah? Is it expensive or?
Oh no, it's actually a normal price.
And then no, not except the toll fee, the highway, the airport fee, the no price.
Yeah, this is a normal price, not really expensive.
Okay. Okay.
It's but you want to pay for it or?
Oh, yeah, okay, yeah. It's maybe exchange.
이제 밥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토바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길을 막고 있어서 못 가고 있어요. 사람도 못 가고 있는데 오토바이는 잘 가네. 이거 이름이 뭐라고요?
Nem.
Nem?
Nem 루이.
Nem 루이? 아, 맛있지.
맛있네? 호불호가 없다니까 이거.
꼬치 같은 건데 맛있는데?
예.
딱 꼬치인데 이거?
콜라가 좀 김밥 맛이에요. 이게 호불호가, 이게 식당마다 다 틀려, 이게.
냄루이라고 먹으러 왔는데요. Rice paper에다가 싸먹는 것 같아요.
예. 동생이에요? 아, 나도 동생이에요. <laughs>
옆에서 이상한 소리들 하지 마시고요. 이거 rice paper, 얇은 rice paper에다가 싸먹는 그거 같아요. 여기 나왔네요. 여기 소스 나왔고 이렇게 하고 찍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것도 빼가지고 찍어서 먹고 찍어서 먹고 다 찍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길거리라서 카메라를 놔둘 데가 없네.
상추 하나 넣고 오이 넣고 오이 넣고, 아이 왜 이렇게 떨리냐?
그냥 한번 이거 형님이 먹는 거 보고 저도 이제 먹도록 할게요. 아, 또 촬영한다고 또 떨고 있구만, 이 아저씨가.
막 <laughs> 넣고 이거 넣고
아, 면이죠, 그거는?
면,
아, 면. 그 다음에 고기. 이거는 이게 망고. 망고예요?
어떤 거 망고,
이거, 망고. 망고, 이거는 왜 안 넣어요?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으니까 오이 같은 거 먹는데 고수예요?
나는, 이거 향채 같은 거 같아.
향채 같은 건데요. 이제 이걸 빼고 요걸 넣어도 되고, 예, 넣고 딱 넣고 쭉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땅콩 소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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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게 땅콩 소스?
였다.
맛있게 드세요. 지금 처음 먹어보니? 아, 그래? 그게 아니라, 얘가 베트남이 처음이야. 이 친구는 베트남 처음이에요. 나는 자주 먹었지. 이름만 모를 뿐 음식은 다 먹어봤지. 너무 타이트하게 싸지 말고 적당히 싸서 먹어봐 한번. 자, 맛을 평가를 해줘라.
땅콩 소스 맛있어요.
고기 들어가면 다 맛있지 않냐 근데?
고기는 이거 뭐 이거
고수인가?
네, 약간 향채.
향채 같은 거야.
이게 라우텀이라고 여기 고수예요. 요게 고수예요. 우리가 말하는 고수 라우텀.
고수는 coriander라고 하죠?
네.
Coriander.
냄새 맡아봐요. 맞죠?
Coriander.
그 향수 딱 화장품 냄새 난다 해갖고 한국 사람들이 별로 좋아, 나는 먹는데.
예. 나도 좋아해요.
아, 그래.
우리 딸이랑 나랑 진짜 고수 좋아하거든.
아, 그래.
예.
고수를 먹으면 여기는 고수가 되는, 아, 이런 아재 농담을. <laughs>
밥 잘 먹고 커피 마시러 갑니다. 오늘 금요일이라 엄청 사람도 많아요. 그리고 7시부터 여기가 다 차를 통제한다고 해서 그러면 사람들 더 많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커피 한잔 마시고 호안끼엠 호수 한 바퀴 둘러보다가 이제 맥주거리 가서 맥주를 마셔보도록 할게요. 호안끼엠 호수 주변을 걷고 있습니다. 물은 좀 많이 지저분해요. 그러게 롯데리아 있네. 저기 보이시나요? 저쪽에 롯데리아가 보입니다. 롯데리아가. 여기 롯데마트도 있어.
아, 그래요?
다낭 가면 롯데마트도 있어. 여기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 다리는 진짜 이쁘다. 베트남이 이런 다리는 잘 만드는 것 같아. 아, 돈 내야 되나? 여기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그래서 뭐 해야 되나 봐.
티켓 끊으라 이거 아니에요?
아, 티켓인가 봐. 티켓을 끊어야지 저기를 다리를 건널 수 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한국 베트남 음식 문화축제 2022 해가지고요. 벌써 12회네요. 뭐 오늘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무슨 행사를 많이 하는데 지금 한국 음식이랑 그러니까 베트남 음식들 소개하는 그런 행사인 것 같아요. 한국 제품들을 많이 갖다 놓고 하시네요.
네네, 주세요. 브랜드 올네이처예요. Day night
아, 이제 여자들이 아니라서.
바르세요. 남자분들도 바르면 너무 좋아요.
이게 뭐 하는 건데요?
밤에 발라보세요.
아, 밤에요?
네, 얘는 밤에 얘는 낮에 바르세요. 그것만 발라도 피부 엄청 좋아.
아, 선크림 종류인가요?
아, 선크림은 아니고 보습. 피부가 좋아지고 재생해주는 거.
씻고 나서 이거 바르면 돼요?
네. 하나만. 라이브 방송하시는 분인가 보다.
아, 유튜브요, 유튜브.
유튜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괜히 왔다가 뭐 하나 또 받아 먹었네. 야, 뭐가 많다. 야, 3개나 줬어. 그 많던 오토바이가 지금은 없어요. 여기가 다 차 없는 거리로 다 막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사람들만 보행할 수 있게끔 좋네요. 금, 토, 일 이렇게 다 막고 행사 같은 거 한다고 하니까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 앞에 공안차가 오거든요. 공안차가 오자마자 사람들 다 지금 이렇게 테이블을 다 옮기고 있어요. <laughs> 테이블 다 옮기고 다시 또 가고 나면 다시 테이블을 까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따이엔 맥주거리 잠깐 쉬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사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비도 오는 것 같고 사람이 너무 많긴 한데 그래도 좋네요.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짜조, 모닝글로리, 이 타이거 맥주까지 이렇게 시켰고 아직 두 개가 더 나와야 돼요.
그러면 먹지 마.
두 개가 나오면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약간 부화되다가 만 메추리알이라고 하는데 무슨 맛일까요 과연? 아, 모르겠는데 여기 털도 보이는 것 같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계란 노른자 맛이 더 많이 나네. 개구리 뒷다리 요리,
개구리 전체 요리지.
개구리 전체 요리, 개구리 전체 요리랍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나오는 거야? 근데 개구리라고 생각 안 하면 그냥 괜찮다니까.
네가 한번 먹어봐.
개구리라고 생각 안 하면.
닭고기 맛이라고 그랬었거든? 맛평가. 그냥 닭고기 맛이야?
네, 닭고기 맛.
아, 닭고기 맛이야?
근데 한국은
개구리 요리가 한국에는 없는데 여기는 아주 저렴합니다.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와보세요. 그리고 메추리가 대담한 알. 이제 따이엔 맥주거리에서 술 한잔 마시고 잠깐 파장 분위기인 야시장에 왔습니다. 자, 맥주를 먹었더니 혀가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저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하노이 구시가지랍니다. 구시가지에 이렇게 양말도 팔고 옷도 팔고 많이 파네요. 거의 뭐 대부분 옷을 많이 파네요. 애기 옷이다. 애기 발레복이다, 발레복. 나이키다, 나이키. 너이키다, 너이키. 그즘 다 돌아봤는데 비가 와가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기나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 한국에서부터 오늘 좀 빡시게 왔는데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면서 그래도 하노이를 느끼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사파를 가니까 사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욜로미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여행 및 만들기, 라이프 블로그 형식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 this video. This channel will be provide travel and make something and kind of vlog. If you like my channel, please subscribe and like me.